안녕하십니까, 용소다입니다. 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전부 저를 찾았을 거라 생각하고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사실 몇 달 전에 뮬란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디즈니에서 항의가 들어오는 바람에 쫄아서 다시 영상을 내리고 몇 달 숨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용소다. 사실 제가 다시 나오게 된 이유는 바로 실사화 영화 인어공주 캐스팅이 모두 확정이 되었는데, 먼저 인어공주 아리엘 역으로는 모두가 알다시피 할리 베일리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그 사실은 변하지 않았고요. 할리 베일리가 누구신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제 이전 영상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리 베일리가 캐스팅되기 전에 클로이 모레츠가 인어공주 역을 그만둔 건 참... 에릭 왕자 역은 미 언론에도 말이 많았던 비티에스 지민이나 또 유명 배우 해리 스타일스가 아닌 이천십칠 년에 방송된 작은 아씨들의 미니시리즈와 영화 더 웨이 홈 등에 출연한 바 있는 조나 하우아킹이 캐스팅이 되었습니다. 제일 주목해야 할 점은 인어공주 아버지 킹 트라이톤 역에는 영화 캐리비안의 해적 살라자르 역과 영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에서 사이코패스 살인자 역으로 유명한 바르뎀이 캐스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역이 캐스팅된 것을 보고 제일 황당했던 점은 절대 인종차별이 아니라는 점이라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인어공주가 흑인이라는 것은 그럴 수 있다고 치더라도 아버지가 백인이면 최소한 딸은 백인이거나 혼혈이거나 해야 되는데 왜 딸이 흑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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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딸이 흑인이면 아버지가 흑인이거나 혼혈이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관계가 말이 되려면 이번 실사 영화에서는 아버지가 어떻게 인어공주를 낳았는지 또는 입양했는지 스토리가 추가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넘어가서 간단히 추가 캐스팅을 말씀드리면 세바스찬 역의 데이브 딕스, 우슬라 역의 메카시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디즈니는 실사영화 알라딘으로 대박을 쳐놓고 감을 잃었는지 뮬란을 중국에서만 대박나게 만들어 놓더니 이제는 디즈니 공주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인어공주를 이런 실험 정신까지 써가면서 뮬란에 이어 왜 또 망할 기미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을 잃은 디즈니를 위해 제가 우리나라 감을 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일 년 개봉될 실사영화 인어공주, 전 사실 차라리 개봉을 계속 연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우리가 바라는 인어공주가 제발 그 인어공주이길 바라봅니다. 용소다.